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카이피플이 제공하는 역사와 지식 터는 방송 알고나 삽시다. 12월 12일차 방송입니다. 오늘은 1979년 12.12 사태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전두환이 어떻게 해서 이 나라를 꿀꺽 집어 삼켰나, 그 일당들이 어떠한 만행을 저질렀는가에 관해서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칠판에 장황하게 판서를 좀 해놨습니다. 이 순서적으로 설명을 드리려다 보니까 참고가 되실 수 있도록 제가 가려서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순서에 입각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12.12 사태라 함은 79년 12월 12일 전두환 일당이 그 하나회죠. 결국 그 군내 사조직인 하나회가 중심이 돼서 그들의 반대하는 장태완, 정승화 이런 분들 강제로 연행하면서 하극상을 일으킨 군 내부의 무력 충돌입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서 전두환은 권력의 실세로 등장을 하게 되고, 이후 이어지는 5.17 정변, 그러니까 군사쿠데타, 5.18 광주 민주화 항쟁 진압 과정을 거쳐서 최규하 당시 대통령이 강압에 의해서 하야를 하고 80년 9월 대한민국의 11대 대통령으로 추대가 되면서 제5공화국이 우리 역사의 현대사의 가장 아픈 질곡인 5공화국이 시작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12.12 사태가 어떻게 일어났는가를 살펴보기 위해서 제가 칠판에 지금 쭉 적어 놨습니다. 일단 79년 10월 26일 날 박정희가 김재규에게 총에 맞죠. 그래서 박정희가 암살이 되고 당시에 육군 참모총장이던 정승화 장군이 당연직으로 계엄사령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정승화 장군이 당시 보안사령관이었던 전두환을 이 12.6 사건을 수사해라 하면서 합동수사본부장으로 임명을 합니다. 이래서 12.6 사건의 수사가 시작이 되는데, 당시에 전두환은 자기를 임명한 계엄사령관 정승화를 의심합니다. 엄밀히 말해서 의심했다기보다는 정승화를 어떻게 한번 엮어볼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권력을 움켜쥐려는 꼼수가 시작이 되는 거죠. 정승화 장군이 당시 12.6을 일으켰던 김재규와 아주 가까운 그런 사이였다. 그 다음에 당시 궁정동 근처에 있었다, 가까이 있었다라는 이유로 의심을 하면서 관련을 전제로 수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1월 6일 수사 발표를 하는데 이 발표에서는 정승화 사령관은 혐의가 없다, 11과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일단 이때 그 혐의 사실을 입증을 하질 못한 거죠. 입증이라기보다는 조작을 해내지 못한 거야. 시나리오 완성이 안 됐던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무혐의라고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서 헤게모니가 자연스럽게 이제 정승화 계엄사령관에게 넘어가게 되죠. 정승화 계엄사령관이 가만히 보니까 이 전두환 일당을 비롯한 하나회는 정치군인이다. 얘들이 언제 발호를 할지 모르겠다라는 위기의식을 갖고 군 내부 개혁에 착수합니다. 이 개혁에 하나회는 집단적으로 반발을 하죠. 그리고 마치 이들의 정권 찬탈욕에 불을 지펴준 사안이 발생하는데 이 개혁의 일부 내용 중에 하나가 전두환 보안사령관을 동해안 경비사령부로 보직 발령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회 우두머리인 전두환을 수도권에 놓는 게 아니라 저기 동해안에 갖다 놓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회에서 위기의식을 좀 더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안 되겠다. 이참에 그냥 마각을 드러내자 라고 생각을 하고 그해 11월부터 본격적인 세규합에 시작합니다. 모두 하나회 멤버들인데 허화평, 허삼수, 이학봉, 장세동 뭐 이런 이름들이 거명이 됩니다. 김진영, 이들이 이제 반역을 모의하기 시작합니다. 이름을 일일이 거명한 이유는 한 번쯤 기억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거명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제 12월 10일 오후에 얘들이 모이기로 합니다. 이때 모인 애들이 노태우, 박희도, 장관도 하고 그랬을걸요. 최세창, 이 사람도 장관했어, 나중에. 뭐 장기호, 차규헌, 이 사람 교통부 장관한 기억이 나네. 황영시, 이 사람은 나중에 당대표도 할 거야. 그 민정당이 됐을 땐가 민자당이 됐을 땐가 아무튼 그런 것도 해먹고, 그리고 장세동, 이런 사람들이 어디에 모이냐 하면 30경비단, 이게 경복궁 안에 있는 겁니다. 이 30경비단 당시 단장이 장세동, 이 장세동 방에 이제 모여서 오늘이 거사일인 겁니다. 자, 어떻게 하자라고 약속을 하고 작전 개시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 액션이 뭐냐? 6시에 대통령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정승화가 아무래도 12.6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잡아 가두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자 최규하 당시 대통령이 거부합니다. 일단 뭐 확실한 증거도 없고 계엄사령관을 체포한다는 것은 하극상일 뿐더러 일단 전두환 일당 하나회 쪽에서 권력을 찬탈하겠다라는 야욕을 드러낸 거를 알기 때문에 거부하죠.
대통령한테 가가지고 정승화 사령관 좀 잡아가겠습니다. 재가해 주십시오 하는 거와 거의 동시에 재가도 나지 않았는데 전두환 일당은 정승화 계엄사령관을 강제로 연행합니다. 허삼수, 우경윤, 당시 이 사람들이 대령인가 중령인가 그랬는데 얘들이 이제 총을 차고 33 헌병대 애들을 무장시킨 다음에 이 육군 참모총장 공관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총격전이 일어나죠. 그래서 허삼수, 우경윤 일당이 그 공관에 있던 공관 경비병력을 제압하고 정승화를 강제로 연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빙고동 보안사 그 분실로 연행을 하게 되죠. 그리고 연행을 하고 나서 21시 30분경에 다시 한번 대통령에게 재가를 해달라라고 요구를 합니다. 근데 최규하 대통령은 다시 거부를 하죠. 이후 하나회는 이 일련의 사태에 반대를 하는 3군사령관 이건영, 수도경비사령관, 우리 여러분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장태완, 특정사령관, 정병주, 그 다음에 하석원 소장, 이런 사람들을 강제 연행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회가 아니에요. 그리고 상당수가 전두환 일당보다 계급이 높습니다. 최소한 소장이니까, 하석원 소장이니까 다 전두환보다 선배들이에요. 그래서 이 12.12를 하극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반대했던 장성들을 연행했죠. 그리고 전두환 일당들이 군을 서울로 출동시킵니다. 이때 주도적으로 역할을 했던, 출동했던 자들이 박희도, 최세창, 장기호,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노태우 이렇게 해서 서울로 출동을 해서 중앙청 앞에 집결합니다. 중앙청은 당시에는 경복궁, 지금 이제 다 부셨어요. 김영삼 대통령 때 일제의 잔재다 그래서 부셨는데 그게 일제시대 때 총독부 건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정부종합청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집결을 해서 서울 시내를 완전히 장악을 합니다. 사건이 종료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서울을 다 장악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날 13일 날 새벽에 게임 끝났다는 걸 이제 최규하 대통령도 알게 되고 강압에 못 이겨서 재가를 합니다. 정승화 참모총장 체포 및 장태완, 하석원 소장, 정병주 특정사령관 이런 사람들 잡아간 거에 대해서 재가를 하죠. 그 다음에 오전에 당시에 노재현 국방부 장관이 이제 허수아비가 된 거죠. 국방부 장관이 정승화 일당이 11.6과 관련이 있어서 체포했습니다라는 국민 담화를 발표합니다. 그러니까 정승화가 계엄사령관이었기 때문에 계엄사령관을 이희성으로 교체를 합니다. 이희성은 육군 대장인데 사실상 전두환의 바지죠, 바지. 예. 그래서 이희성 육군대장이 계엄사령관으로 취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전두환은 육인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최고 실력자로 부각을 하죠. 그런데 당시에 저도 그때 어렴풋이 기억이 납니다만 이런 일련의 사태들이 일절 보도가 되지를 않습니다. 풍문처럼 흘러다녀. 지금같이 SNS가 있었던 시대였으면 감히 이런 짓을 못했을 텐데 국민들은 거의 모릅니다. 그러니까 권부에서만 일어나고 있어. 우리는 그냥 일상생활 하고 있어. 약간 쫄아서. 그때가 계엄하였으니까 그냥 쫄아서 일상생활을 하고 있었을 뿐이죠. 자, 12.12 사태로 인해서 이제 전두환 일당은 사실상 정권을 잡고 나서 80년 1월에 군 장성을 대대적으로 물갈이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회가 아닌 비하나회, 장태완계, 뭐 정병주계 이런 장성들, 그 다음에 영관급 군인들을 보직을 아주 멀리 발령을 내버리거나 옷을 벗겨버리죠. 그래서 하나회 내지는 하나회에 동조하는 세력이 아닌 군 세력은 모두 다 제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군권을 확실히 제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전두환 일당은 박정희 정권 시대와 비슷한 메커니즘을 가진 그런 이제 집권 시나리오, 그 다음에 이제 통치 시나리오를 잡고 진행을 하게 되죠. 아무리 언론이 통제되었다 하더라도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입에서 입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전달이 됐고, 급기야 5월을 기점으로 해서 전국의 대학생들이 대규모 시위를 벌입니다. 전두환은 물러나라. 당시에 뉴스에 잠깐은 나오는데 신문에 이렇게 전두환은 물러나라 라는 프랭카드를 앞에 들고 걸어가는 학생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그 당시에 전두환이 왜 물러나야 되는지 뉴스를 보고도 대부분의 국민들은 알지 못합니다. 어린 저는 더더욱 알지 못했고 되게 궁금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5월 16일 날, 이때를 이제 5월 달에 이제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그 국정을 운영해 달라고 요구를 하는 이 상황을 우리가 당시에 이제 서울의 봄이라고 하는데, 5월 16일인가 서울역 앞에 10만 명이 집결을 합니다. 지금은 우리 200만 막 이러죠. 10만. 이 10만을 보고 전두환이 그 다음날 졸라 쫄았던가 아니면 이거를 계기로 했던가는 모르겠는데 그 다음날 5월 17일 날 쿠데타를 정식으로 일으키면서 계엄령을 당시에는 수도권에만 한정되어 있던 계엄령을 전국으로 확산 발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온 나라가 이제 계엄치하에 있고 전두환 일당, 그러니까 이희도가 계엄사령관이라고는 하지만 바지였기 때문에 전두환이 다 하는 겁니다. 하나회가 다 하는 거야.
그래서 이 계엄 확대에 반대하면서 일어났던 항쟁이 바로 5월 18일 광주 민주화 항쟁입니다. 그리고 광주 민주화 항쟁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처참하게 강제 진압당하게 되죠. 모든 일련의 이제 광주까지 처참하게 진압을 당하고 나서 그해 8월에 최규하 대통령은 게임이 끝났다라는 거를 직감하고 하야를 합니다. 근데 이 하야가 이제 강제에 의한, 강압에 의한 하야죠. 권총 들고 와가지고 겨누고 그러면서 강제 하야를 하는데, 안타까운 거는 사실은 돌아가셨지만 이 양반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때 상황을 좀 소상히 머리에 총구가 이렇게 드리워져서 할 수 없이 하야한 거야. 이 말 한마디만 하시고 돌아가셨어도 좀 더 이 질곡의 현대사를 정리하는데 도움이 됐을 텐데, 이 양반이 몹시 자존심이 상했고 당시에 어마어마한 모멸감을 느꼈는지 생각하기도 싫었는지 그냥 입 꾹 다물고 쪽팔리게 돌아가시죠. 그리고 9월 1일 드디어 전두환이 대한민국의 11대 대통령, 당시에는 간접선거입니다. 통일주체 국민회의 대의원들에 의해서 장충체육관에서 간접선거로 대통령이 되고, 1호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5공화국 군사독재 정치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 12.12 사태는 나중에 법정에 서게 되죠. 언제 서게 되냐면 김영삼 대통령 때, 당시 문민정부에서 12.12를 하극상에 의한 구테타다라고 규정을 짓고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2년 후 94년 12월에 검찰이 이 12.12 관련자들에게 기소유예 처분을 내립니다. 그러자 국민들이 이제 분노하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같았으면 촛불 들고 막 나갔을 텐데 당시는 그냥 분노만 했어. 그래서 시민 세력이 거리에 나서진 않고 이제 학생들 위주로 해서 시위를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이게 국민들의 그 반대 여론에 힘입어서 지금 여러분이 이제 잘 알게 된 헌법재판소에까지 이 소원 심판이 청구가 됩니다. 근데 이 헌법재판소에서 이걸 기각해버립니다. 각하해버려요. 그래서 저 유명한 이걸 다 포함해서 그 이듬해인 95년 7월에 검찰에서 이제 최종 발표를 하는데 기소하지 않는 걸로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나온 게 그 유명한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라는 말이 이때 나옵니다. 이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라는 논지로 기소하지 않겠다라고 검찰에서 발표를 하죠. 역시 국민 여론은 엄청 들끓습니다. 그러자 국회에서 이 여론을 등에 업고 5.18 특별법이라는 것을 제정을 하죠. 그리고 재수사가 시작됩니다. 여기에 의해서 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많이 다뤘던 청문회도 하고 막 그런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전두환 노태우 일당은 반란 혐의로 최종적으로 구속이 됩니다. 그래서 뭐 사형 선고도 받고 뭐 그러는데, 최종적으로 대법원이 이들에게 반란죄라고 반란죄로 이들을 이제 다스리게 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헌법이 정한 민주적 절차에 의하지 않고 폭력에 의해 헌법기관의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정권을 장악한 행위는 어떠한 경우에도 용납할 수 없다라고 판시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결국 전두환 노태우는 불법 정권이다 이거야. 이렇게 얘기했어. 대법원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이 내린 건데, 저는 이 대목에서 지금도 가끔 의아해하는 거, 왜 이들이 전직 대통령 예우를 받아야 되는지. 불법이라며. 그리고 실형 선고했잖아. 그러면은 다 아웃되는 거 아니야? 왜 전직 대통령 예우를 받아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97년 이제 대선이 있죠. 우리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되던 그 대선 직전에 당시 대통령이었던 김영삼이 이들을 다 사면해버립니다. 이 두 사람뿐만이 아니라 12.12, 5.17, 5.18과 관련된 모든 사건의 관계자들을 특별 사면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들이 자유의 몸이 되는 거죠. 이 일련의 사태를 쭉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참, 그러면 김영삼은 이들을 왜 사면했나? 노태우랑 한편이었잖아요. 야당 총재하다가 노태우랑 편먹고 민주자유당이라는 걸 만들어서 당시에 여소야대를 일거에 여소야대를 여대야소로 바꾸고 인위적으로 정계 개편을 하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노태우의 덕을 본 거야, 김영삼은. 그러다 보니까 특별 사면을 하지 않았나. 그리고 어차피 이제 자기가 물러나는 마당이니까. 또 일설에는 당시 후보 당선이 유력했던 김대중 후보와 약속을 했다. 아무래도 그러니까 둘은 또 애증의 관계이긴 하지만 어쨌든 평생 민주화 투쟁을 했던 동지이기 때문에 국가 혼란 뭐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뭐 국론 분열 방지 이런 거를 위해서 이들을 좀 사면해달라. 네가 대통령이 되면 그리고 너 좀 모른 척 해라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설도 제기가 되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기 직전에 12월 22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직전에 이들을 특별 사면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을 쭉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현대 정치를 저는 잔당 정치라고 규정합니다. 잔당 정치.
앞선 잘못된 시대의 잔당들을 처리하지 못하고 역사적 심판을 내리지 못하고 계속 끌어안고 가는 정치, 잔당 정치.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제 때 친일파 잔당들을 규합을 해서 탄생한 정권이 이승만 정권입니다. 그리고 이승만은 4.19로 물러나죠. 일제 잔당을 우리는 역사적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4.19로 물러나고 나서 5.16을 거쳐서 집권한 박정희는 이 이승만 자유당 정권의 잔당의 일부를 끌어안고 또 친일 잔당들에게 면죄부를 주면서 이들의 세를 규합해서 군부와 같이 정권을 수립합니다. 역시 잔당들이 그대로 옮아갑니다. 그리고 박정희가 죽고 나서 전두환 노태우 일당은 이 유신 잔당들을 끌어안고 대표적인 잔당들은 슬쩍 외면하는 척하고 결국은 이 잔당들을 끌어안고 민주정의당이라는 정의, 참 이 사람들 입에서 정의가 쓰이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에 있어서의 정의는 좀 다른 의미로 쓰입니다. 지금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들은 결국 유신잔당들을 가지고 5공화국을 건설을 하고 이 5공 잔당들하고 손을 잡고 탄생한 게 김영삼 정부입니다. 당시 통일민주당, 그 다음에 공화당의 김종필, 유신잔당이죠. 그 다음에 민정당 애들, 이거 5공 잔당들이죠. 잔당끼리 쫙 모여가지고 잔당 더하기 통일민주당에서 김영삼이 대통령이 되는 거고, 이후 두 차례 민주세력이 주도하는 정권을 거치고 나서 또 이 유신, 5공, 이 잔당들, 여기에 이제 통일민주당 잔당들까지 더해서 탄생한 정권이 이명박 정권입니다. 그리고 지금 길라임 정권은 결국 그 전에 있었던 친일 잔당, 자유당 잔당, 유신 잔당, 모든 잔당들의 총집합체로서 탄생한 정권입니다. 그래서 우리 길라임과 새누리당은 잔당의 총집합소다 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79년 12월 12일 전두환의 집권 시나리오에 의한 첫 번째 액션 12.12 사태를 여러분과 말씀 나누면서 오늘 방송을 접겠습니다. 고맙습니다.